이 시간 그리스도인은 애국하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애국하는 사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이기도 하고 또 3.1절 기념 주일이기도 합니다. 3.1절 104주년 되는 해입니다. 우리 모두는 대한민국의 국민입니다. 또한 동시에 본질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 이중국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국적을 가지고 있고 또한 동시에 이 대한민국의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얘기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특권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그 특권을 우리가 이 땅에 육신이 속한 대한민국을 위하여서 또 필요할 때 적절히 사용할 줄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본문을 통하여서 이 3.1절 기념 예배에 애국하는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말씀을 들으시면서 나는 하늘나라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육신이 속해 있는 땅 가운데 사는 중에 내가 어떻게 애국해야 되는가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정말 우리 모두가 애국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이 땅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은 성도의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내용에 드립니다. 16절부터 19절까지 초반부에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하실 일을 말씀해 주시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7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알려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가? 그게 20절부터 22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소돔과 고모라가 죄가 그 한계에 달하여서 하나님께서 멸하기로 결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주입니다. 23절부터 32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소돔 고모라가 꼭 망해야 되겠습니까? 거기 살려주면 안 되겠습니까? 다른 이유가 아니라 거기 만일에 의인이 50명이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45명이, 40명, 30명, 20명, 10명 이렇게 의인들이 만일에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간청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 일부인 23절에서 25절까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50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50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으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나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소돔 고모라의 죄가 관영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멸망하려고 오셨는데 그 이야기를 아브라함에게 해주시니까 아브라함이 그곳에 있는 조카 롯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그곳을 좀 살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 조카 좀 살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간청하는 내용이었어요. 이런 간청하는 내용에 하나님께서 답하시기를 그곳에 만일 의인이 있다면 그 의인을 위하여 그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26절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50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멘. 소돔성이 비록 죄가 많아도 그곳에 의인이 있으면 그 의인 때문에 그 성을 용서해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굉장히 좀 길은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 땅을 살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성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인 우리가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소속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육신이 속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소망의 그리스도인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 아브라함이 우리가 다 그 뒤에는 읽지 않았지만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결국 소돔성이 멸망했죠. 이유는 거기에 의인이 없어서예요. 우리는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땅을 살릴 수 있도록 인정되어지는 의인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기도는 나라를 살릴 수 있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심판이 있을 줄 알면 즉시 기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땅이 하나님의 은혜의 소망으로 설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의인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 이 3.1절 기념 예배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 되어야겠다고 다짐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동시에 이 나라 민족을 하나님께서 살리실 수 있는 근거가 되는 의인이 되기 결단하고 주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으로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주 안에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3.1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서 최근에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 다른 것 기도하느라고 바빠서 나라 민족 걱정은 하는데 기도는 잘 안 하셨을 거예요. 심야기도 나오시면 이 나라 민족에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멸하지 않으실 근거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인 의인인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로 주 앞에 기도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는 시간입니다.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떻게 했는가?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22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멘. 여기서 그 사람들이라는 것은 천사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천사들이 소돔 고모라 성을 살펴보고 죄가 관영한 멸하기 위해 떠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 어떻게 했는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문제 속에서, 시험 속에서, 환난 중에서 주님만 바라보는 것, 이게 기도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기도할 힘조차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주님만 바라보면 주께서 기도할 힘도 주시고 기도의 능력도 주시고 기도의 응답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0장 28절에 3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 어떤 힘으로 사는가, 내 힘으로 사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피곤하고 힘들지라도, 비록 능력이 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 새 힘 주시는 그 힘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뭔가요? 하나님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보고 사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존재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가 문제만 쳐다보기로 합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가 세상 보고 환경 보고 사람 보고 실망하기로 원합니다.
왜요? 그래야 넘어지니까. 그래야 사탄이 이기니까. 신앙의 실패는 우리가 무능해서 실패하는 법은 없습니다. 신앙의 실패는 우리가 하나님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상황 보고 사람 보고 문제 보니까 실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바라보지 않고 사람 보고 다른 것 바라보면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비록 연약해도 주님 바라보면 사탄의 역사가 그곳에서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합니다. 무너지게 되는 것이에요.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볼 줄 아는 우리 울산제일교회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만 바라보아야 내가 살고요. 주님만 바라보아야 내 가정이 살고요. 주님만 바라보아야 우리 교회가 살고 주님만 바라보아야 이 나라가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 가정 전체가 다 주님 바라보면 너무너무 좋지요. 그러나 최소한 나라도 주님 바라보아야 거기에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단에게 승리하는 방법은요, 사단이 두려워할 만한 다른 능력을 가져야 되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능력을 아무리 가져도요, 사단은 눈도 깜짝 안 합니다. 지혜, 지식, 권세, 명예, 재물, 세상은 그런 거 두려워하는데 사단은요, 그 눈도 깜짝 안 합니다. 언제 사단이 두려워하는가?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면 그때부터 사단이 떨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며 주님만 바라보는 하나님의 사람들 주 안에서 꼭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 따라합니다. 기도는 겸손한 자세로 하는 것입니다. 기도만이, 성도의 기도만이 이 나라 민족의 소망인데 성도는 긍휼을 바라며 주님만 바라는 것입니다. 어떤 자세로 해야 되는가? 겸손한 자세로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서 있는가? 27절에 그 자세가 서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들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서서 고백하는 이 자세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티끌 같은 재 같은 나라도 이야기는요, 겸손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이라는 것은요, 자기를 비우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세상 것으로 가득 채우고 내 욕심으로 채우고 내 능력으로 채우고서는 겸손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주님 바라보는 사람은요, 그 속이 비어야 돼요. 그래야 거기에 주의 은혜가 채워지고 주의 능력이 차는 것입니다. 그릇은 그릇마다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릇의 사명은 그릇 자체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그릇이 비어 있어야 거기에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 바라보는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채워지고 기도가 채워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채워져야 주의 역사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겸손함이라는 것은 내 힘 빼고 하나님의 능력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 것 다 비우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삶조차도요, 사실은 내 힘을 빼고 살아야 제대로 되는 거예요. 저는 가끔 이렇게 TV 같은 데 보면 명필이라 해서 막 불 큰 거 들고 쫙 쓰는 거 보면 굉장한 힘을 주는 것 같은데요. 그분들 얘기를 정작 들어보면 힘을 빼야 된대요. 힘을 들어가면 글이 제대로 안 나온답니다. 사실은 그뿐 아니에요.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운동하는 데 있어 운동은 힘으로 하잖아요. 되게 기술로도 하지만 힘이 기본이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진짜 제대로 하려면 힘을 빼야 돼요. 자기 몸에 힘을 빼야, 그래야 제대로 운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 겸손하게 해야 되는데, 겸손한 신앙생활 뭔가 내 힘 빼고 하나님의 힘 의지하는 것, 이게 겸손입니다. 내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실제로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님들 내 힘 빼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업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 빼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가정을 지켜나갑시다. 내 힘 빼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공부도 하고 삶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내 힘 빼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신 부분에서 주의 역사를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능력이 담기는 삶을 살면요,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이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가족의 소망이 생기고, 우리 일터에 하나님의 소망이 생기고, 우리 제일교회가 그렇게 보이면 우리 제일교회 하나님의 소망이 있는 것이고요. 그런 사람들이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나라 민족에 하나님의 소망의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힘으로 이 나라 민족을 지킬 수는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나라 민족을 지켜낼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104주년 3.1절 기념주일입니다. 일제 36년 식민지 생활에 대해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서 일제의 총칼 앞에 분연히 일어섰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의 독립정신을 기리는 날입니다. 인간을 망각의 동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잊어버려야 살지요. 잊을 것 안 잊고 다 기억하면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이 3.1 정신이에요. 3.1 운동은 1919년 3월 1일 손병희, 한용운, 이승훈 등 민족대표 33인이 조선 독립선언서에 서명하고 선포함으로 국내외에 독립의 봉기를 들었던 날입니다. 이 3.1 운동은 3월 1일 시작하여 60일간 약 두 달간 전국적으로 110만 명이 참가한 독립만세운동입니다. 이것이 기점이 되어서 독립운동의 정신이 우리나라 곳곳에 끊임없이 세계 열방으로 퍼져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이 3.1 운동 안에는 기독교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기독교 여성들의 역할이 지대했습니다. 김마리아, 김순애, 황에스더 등 1885년 복음이 이 땅에 들어오면서부터 조직된 전국 여전도 회원들 중심이 되어서 만세운동이 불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3월 5일에는 서울역 광장에서 이화학교, 정신학교, 진명학교, 배화학교, 동덕학교 다 여자 학교들이에요. 기독교 여학교들. 이들 중심으로 기독교 여학생들 중심으로 만세운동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3.1운동의 꽃, 3.1운동의 정점하면 유관순 누나 이렇게 얘기하죠. 사실은 뭐 할머니죠, 우리에게. 유관순 열사. 실제로 이 유관순 열사도 당시에 이화 여학교의 학생이었습니다. 3.1운동은 기독교 중심의 독립쟁취 운동이었다라는 것은 검거자 비율을 보면 너무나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당시에 기독교인은요 2%가 채 되지 않았습니다. 100명 중에 2명도 안 됐다는 얘기예요, 기독교인이. 그런데 검거된 사람들 중에 보면 17%가 기독교인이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많이 앞장섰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여성 피검자 중에서요 65.6%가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 중에 3.1 운동한 사람은 절반 이상이 다 기독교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중 대부분이 장로교회 여성들이었습니다. 이처럼 항일운동의 핵심이 기독교인들이었고 그 중에는 여성이 주류였고 장로교 여성이 주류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3.1 운동 직후에 투옥된 애국 인사들의 가족들을 후원하고 돕는 대한민국 애국 부인의 임원 전부는 장로교 여성이었습니다. 이들은 후에 상해 임시정부의 중요한 물적 지원에 도움을 주었고 대단한 각오와 결의로 민족 독립운동을 때로는 몸으로 때로는 물질로 후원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의 결의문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첫째, 동지의 이름을 팔지 않는다. 둘째, 회의의 비밀을 누설하지 않는다. 셋째, 어떤 희생도 각오하고 모든 책임은 간부들이 진다. 여러분, 이러한 여전도회원들이 주도된 민족 애국 운동이 3.1 운동이었습니다. 3.1 운동은 여성운동이고 개화운동이고 기독교 정신운동이었던 것입니다. 3.1 운동은 우리 민족의 믿음의 선진들이 이 세상에 속한 대한민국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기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했던 그런 운동입니다. 이들의 후손인 우리 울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2023년도 대한민국의 성도가 이제는 그 3.1 정신을 이어받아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는 소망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바라보며 겸손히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나라 민족의 하나님의 소망의 근거가 되는 의인이 되는 애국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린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나라 사랑하고 애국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애국하는 국민으로서 세금도 잘 내야 되고 나라의 법도 잘 지키고 나라를 위하여서 이것저것 해야 되지만 그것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나라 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소망으로 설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살릴 수 있는 근거가 되는 하나님 눈의 의인이 이 대한민국에, 이 울산 땅에, 우리 울산제일교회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 민족을 하나님의 소망으로 채워주심을 볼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주인공들이 우리 제일교회 성도님들이 모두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애국하는 그리스도인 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면서 또한 동시에 대한민국의 백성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고모라를 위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의 선진들이 104년 전에 이 땅에 소망이 됐죠. 저희도 이 땅에 소망이 되게 기도하고 헌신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땅을 구원할 의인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